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당신의 건강한 생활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밤에 자꾸 깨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잠은 금방 들었는데 2시간, 3시간 지나면 눈이 떠지고 다시 자려고 해도 도통 잠이 오지 않아서 뒤척이다가 결국 아침이 되어버리는 경험. 혹시 요즘 이런 밤들이 계속되고 있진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세요. 하지만 그럴수록 피로는 쌓이고 낮에는 계속 졸립고 기운은 점점 빠지게 되죠. 사실 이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수면 유지장애라는 이름을 가진 명백한 건강 문제입니다. 오늘은 이 수면 유지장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왜 나이 들수록 밤잠을 유지하기 어려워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을지 생활 습관부터 음식, 기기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하루를 바꾸는 힘, 바로 잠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1. 수면 유지장애란 무엇일까요? 수면 유지장애라는 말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건 잠을 드는 것까진 괜찮은데 자꾸 깨고 다시 잠들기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밤 10시에 잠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새벽 1시쯤 눈이 떠지고 그 다음엔 3시, 5시, 한두 시간마다 자꾸 깨고 깨고 또 깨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다시 잠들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눈은 감고 있는데 생각은 많고 몸은 뒤척이고 시간은 흐르는데 잠은 안 오고 결국 피곤한 아침을 맞게 됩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면 괜찮지만 일주일, 한 달 그 이상 계속된다면 몸은 점점 망가집니다. 잠이 깊지 않으니 낮에는 계속 졸립고 의욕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감퇴하고 때로는 우울감까지 찾아올 수 있어요. 무엇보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같은 만성질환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잠 부족이 치매 발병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6시간 이하로 지속되면 수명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수면 유지장애는 단순히 밤에 자주 깨는 불편함이 아니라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2. 나이가 들수록 수면 문제가 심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우리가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그런데 이 멜라토닌은 나이가 들수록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어둠이 와도 뇌가 잘 시간이야 라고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두 번째는 생체 리듬의 변화입니다. 젊었을 때는 밤 11시쯤 자서 아침 7시쯤 일어나는 리듬이었다면 나이가 들면 이 리듬이 앞당겨져서 저녁 9시쯤 졸리고 새벽 4, 5시면 저절로 눈이 떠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몸의 불편함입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 통증, 근육통, 소화불량, 방광 문제 등 수면을 방해하는 몸의 문제들이 하나둘 늘어나게 되죠. 특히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면 자주 깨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네 번째는 복용 중인 약물입니다. 고혈압약, 이뇨제, 심장약, 통풍약 같은 약들이 몸을 자극하거나 밤중 배뇨를 유도하거나 뇌의 흥분 상태를 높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낮 동안 활동량 부족입니다. 몸이 피곤해야 잠이 깊이 오는데 하루 종일 움직임이 적으면 에너지가 덜 소모되어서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깨게 됩니다. 마지막은 생활 습관의 문제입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자기 전에 스마트폰, TV를 오래 보는 것, 밤늦게 카페인을 섭취하거나 어두운 환경이 제대로 조성되지 않은 공간에서 자는 것도 문제죠. 이런 이유들이 겹쳐져서 노년층에서 수면 유지 장애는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3. 그렇다면 수면 유지 장애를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행히도 수면 유지 장애는 미리 막거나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실천하기 쉬워요. 첫째, 수면 시간 규칙 지키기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자연스럽게 그 시간에 졸리고 그 시간에 깨어나게 됩니다. 둘째, 낮잠 줄이기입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오지 않아요. 30분 이내, 그리고 오후 3시 이후에는 낮잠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햇빛을 쬐기입니다. 멜라토닌은 아침에 햇빛을 받아야 밤에 잘 만들어져요. 매일 10분에서 30분 정도는 바깥에서 햇빛을 쬐거나 창가에 앉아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가벼운 운동하기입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단, 자기 직전보다는 오후 시간대가 좋아요. 다섯째, 취침 루틴 만들기입니다. 자기 전 조명을 낮추고 스마트폰은 멀리하고 따뜻한 차나 족욕, 잔잔한 음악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을 수면 모드로 천천히 전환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억지로 자려 하지 않기입니다. 잠이 안 온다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편하게 누워서 심호흡을 하거나 책을 읽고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잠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습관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지금 수면 유지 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한 치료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생활 습관을 바꿨는데도 계속 잠이 자주 깨고 아무리 노력해도 피로가 쌓인다면 그때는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수면다원 검사라는 검사를 받아보는 겁니다. 이건 병원에서 하룻밤 자면서 뇌파, 호흡, 심장박동, 몸의 움직임 등을 측정하는 검사인데요. 이걸 통해서 수면무호흡증, 하지불안증후군 같은 숨겨진 질환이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인지행동치료, 영어로는 CBTI라고 부르는 치료입니다. 이 치료는 약을 쓰지 않고 수면을 방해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바꾸는 심리치료인데요. 효과가 높고 부작용도 없어서 세계적으로 권장되고 있는 치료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수면제나 멜라토닌 보충제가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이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한 뒤 단기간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계속 복용하게 되면 오히려 내 몸이 수면 호르몬을 잘 만들지 못하게 돼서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약보다는 습관, 습관보다 내 몸의 리듬을 믿고 하나씩 다시 조율해 나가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입니다. 5. 건강한 수면을 도와주는 음식 탑5. 자, 이번에는 음식을 통해 수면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 하나하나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뇌를 진정시켜주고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오늘은 5위부터 1위까지 왜 좋은지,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5위 바나나. 바나나는 그냥 과일이라고만 생각하시겠지만 수면 유지에 아주 좋은 천연 보조제 역할을 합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해요. 몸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절대 깊은 잠을 잘 수 없는데 바나나가 그걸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겁니다. 또한 트립토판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이게 뇌에서 세로토닌, 멜라토닌 같은 수면 유도 호르몬으로 바뀌게 돼요. 어떻게 드시냐면요. 그냥 한 개 정도를 저녁 식사 후 자기 전 1시간 전에 드셔도 되고요. 좀 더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시면 따뜻한 우유에 바나나를 으깨서 바나나 우유처럼 만들어 보세요. 그 위에 꿀 한 방울, 계피 한 꼬집 넣으면 숙면용 건강 음료가 됩니다. 4위 귀리 오트밀. 두 번째는 귀리, 흔히 오트밀로 알려져 있는 곡물입니다. 귀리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몸 안에서 트립토판이 뇌로 잘 전달되도록 도와줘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귀리 자체에도 멜라토닌이 들어있어서 그 자체로도 수면에 도움을 줘요. 조리법은 아주 간단해요. 귀리 한 줌에 따뜻한 우유나 두유를 붓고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데우면 죽처럼 부드러운 오트밀이 완성됩니다. 바나나 조각을 올리거나 아몬드 가루, 꿀 한 스푼을 넣으면 더 맛도 좋고 영양도 높아져요. 속도 편하고 위장에도 부담이 없어서 밤에 먹기 딱 좋습니다. 3위 아몬드. 아몬드는 많은 분들이 그냥 건강 견과류로만 아시는데 사실 수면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아몬드에는 마그네슘, 멜라토닌, 그리고 단백질이 고루 들어있어요. 마그네슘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멜라토닌은 잠을 유도하고 단백질은 트립토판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하루 권장량은 5, 6알 정도고요. 그냥 씹어 드셔도 좋고 소화가 안 되시는 분은 불린 아몬드를 갈아서 아몬드 우유로 드시면 속도 훨씬 편해요. 마트에서 파는 무가당 아몬드 우유도 괜찮지만 직접 만들어 보시려면 아몬드를 하루 정도 물에 불렸다가 믹서에 갈고 면포로 짜내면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2위 체리. 체리는 멜라토닌이 풍부한 과일 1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타트체리는 실제로 멜라토닌 함량이 높아서 수면 건강기능식품으로도 많이 사용돼요. 체리는 뇌를 진정시키고 면역력도 높여주고 몸속 염증도 줄여주는 천연 항산화제 역할도 해줍니다. 드실 땐요, 생체리가 있으면 가장 좋고 없을 땐 100% 무가당 타트체리 주스를 추천드립니다. 단, 시중 제품 중에는 설탕이 들어간 것도 많으니까 꼭 성분표 확인하셔야 해요. 주스는 따뜻하게 데워서 꿀 한 방울 넣어서 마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속도 편하고 숙면에도 정말 좋아요. 1위 따뜻한 우유. 수면에 가장 좋은 음식, 단연코 따뜻한 우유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과 칼슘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재료가 되고 칼슘은 이 과정이 원활하게 되도록 도와줍니다. 게다가 따뜻한 우유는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자기 전 몸 상태를 가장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꼭 따뜻하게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찬 우유는 오히려 속을 차게 만들고 소화가 잘 안 돼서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조리법은요, 우유 한 컵을 전자레인지에 40초에서 1분 데우거나 작은 냄비에 약불로 데워서 꿀 한 방울 넣고 계피가루 살짝 뿌려서 드시면 그 자체로 아주 훌륭한 수면 음료가 됩니다. 6. 건강한 수면에 좋은 기구랑 장비 추천해드릴게요.
약 없이, 몸에 부담 없이 수면 환경을 조절해주는 아주 좋은 도구들입니다. 첫 번째, 수면등. 밤에 사용하는 조명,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의 하얀 형광등은 뇌를 각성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는데요. 수면등은 주황빛이나 붉은빛 계열의 은은한 조명으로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취침 1시간 전쯤 일반 조명을 끄고 수면등만 켜두면 자연스럽게 몸이 졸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백색 소음기. 백색 소음은 일정한 소리로 귀를 안정시키는 음향입니다. 예를 들면 빗소리, 파도소리, 바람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예요. 이걸 틀어놓으면 주변 소음을 덜 느끼게 되고 특히 귀가 예민한 분이나 가족 코골이로 잠을 깨는 분에게 좋습니다. 요즘은 백색 소음 앱이나 기계도 많이 나와 있어서 스피커로 틀어놓고 자는 것만으로도 깊은 잠을 유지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족욕기. 체온 조절이 잘 안되는 분들께는 가열식 족욕기가 효과적입니다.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중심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몸이 이제 자야겠다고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특히 손발이 찬 분, 몸이 긴장돼 있는 분께 추천드려요. 따뜻한 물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 유도 사운드 기기. 백색 소음 외에도 수면에 도움되는 소리만 전문적으로 담은 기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박동 소리, 천천히 들리는 명상음악, 빗소리에 가까운 ASMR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소리를 들으면 생각이 많은 분들, 불안한 분들이 천천히 마음을 진정시키고 잠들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 수면 추적 스마트워치. 수면의 질을 알고 싶을 때는 요즘 나오는 스마트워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계들은 수면 시간, 깊이, 중간에 깬 시간까지 분석해줘서 어떤 날, 어떤 습관이 잠에 영향을 줬는지 기록할 수 있어요. 기록을 바탕으로 수면 습관을 고치면 조금씩 더 나은 잠을 설계할 수 있게 되죠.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수면 유지장애에 대해 정말 자세히 이야기 나눴습니다. 왜 나이 들면 잠이 자꾸 깨는지, 어떤 원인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하면 좋은지, 음식과 기기까지 모두 말씀드렸죠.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닙니다. 면역력을 회복하고 기억을 정리하고 우리 몸 전체를 재충전하는 시간이에요. 밤잠이 무너지면 하루 전체가 무너지고 하루하루가 무너지면 건강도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하나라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렵지 않아요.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사소한 실천들로 내 수면을 지키고 내 삶을 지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밤은 더 편안하고 따뜻하게 주무시길 바라며 건강한 아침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